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현대차 시세를 보시면서 많은 분들이 또 움찔하셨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시세에 대해서 음, 뭐 물론 제가 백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을 했다 이런 뜻보다도 사실 기존에 이제 현대차에 대해서 어떤 긍정적인 분위기를 계속 말씀을 드리다가 긍정적인 것과 또 우려스러운 것과 같이 반영이 좀 되어 있다. 그래서 현대차 주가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좀 눈치를 보는 듯한 움직임이 있는데, 자, 이게 상방이 될 수도 있고 하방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느, 어느 쪽으로 이제 기우냐, 이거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안타깝게도 결국에 일단은 하방으로 어, 방향을 전환을 해버렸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어느 정도의 갭을 유지하면서 시세를 좀 만들어 줬었는데 이 갭을 지금 메꾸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지 않았으면 좋겠지만요. 자, 아무튼 어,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긍정적이고 기대했던 부분과 다소 좀 우려스러웠던 부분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서 과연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 이게 사실 포인트가 매수 단가와 각자 여러분들의 비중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특히나 초보분들께서는 그냥 들고서 어, 막무가내로 그냥 가져가시다가 어, 돈 다 묶여버리고 다른 데 돈 쓰지도 못하고 단타도 못 치고 뭐 스윙도 못하고 실적주도 못 사고 이래버리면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현대차는 그냥 뭐 가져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그렇죠? 그래서 너무 무리하게 한 종목에 또 비중을 많이 담아두시면 이 종목이 당장에 막 번쩍번쩍 올라올 종목이 아닌데 돈을 너무 묶어놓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같이 한번 좀 디테일하게 체크를 좀 해드릴 테니까 어, 좀 살펴보시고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좀 참고해서 좋은 어떤 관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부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일봉 차트입니다. 주가 동향이고요. 자, 요거는 이제 이평선을 좀 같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어, 약간 이제 수렴과 확장에 대한 어떤 그런 이론들까지 좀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해볼 필요가 있어서, 자, 이동평균 이렇게 넣어서 같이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평선은 오, 이십, 육십, 백이십, 그 다음에 이백이십사, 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자, 이평선 보시면, 어우, 죄송해요. 어, 색깔까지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혼자 개인적으로 따로 볼 때는 이평선을 안 깝니다. 안 깔아놓고 그냥 보거든요. 왜냐면 이평선도 또 하나의 심리를 자극을 해요. 그래서 물론 이평선을 기대서 뭐 우리가 또 매매를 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만 사실 웬만하면 어 정해진 기준, 그 다음에 이제 딱 정해진 어떤 가격적인 측면, 이걸로 분석을 하는 게 좀 효율적이지, 너무 막 어디 이평선에 지지가 되고 뭐가 되고 이런 거를 너무 연연하기에는 어 조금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자, 아무튼 저만의 개인적인 그런 부분이고요. 자, 이평선을 놓고 보면 어쨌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역배열로 추세를 전환하려고 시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며칠 전의 시세까지만 놓고 보더라도, 자, 이평선이 수렴하고 확장하고, 근데 이제 수렴하는 과정에 있어서 상단, 하단부터 상단으로 올라오면서 수렴하는 구간이 있고, 자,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시세가 상단, 하단에서 상단으로 올라오면서 수렴을 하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지금처럼 하방으로 쳐져가면서 수렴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그냥 쳐져가는 추세예요. 그러면 이런 상황을 놓고 봤을 때 현대차의 주가가, 자, 여기까지만 놓고 딱 봤을 때 진짜 현대차는 기대감과 우려감이 같이 반영이 되고 있는 눈치를 굉장히 보는 주가라는 겁니다. 그렇죠? 뭐 어떤 부분에서의 눈치와 기대감이 있습니까? 물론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 어, 새로운 우리 이제 전기차 시장에 진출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긍정적인 부분들을 기대감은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반대로 우려감은 뭐예요? 완성차 기업들이 반도체 공급난으로 인해서 굉장히 지금 생산도 못하고 있고, 그렇죠? 판매, 결국에 판매를 못하는 거는 매출에 데미지를 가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또 우리가 최근에 뭐 테슬라도 뭐 라인 일부 라인 중단하고, 또 일본의 어떤 도요타, 니, 뭐 닛산 등등 뭐 여러 가지들 또 계속 줄줄이 생산의 차질을 빚고, 이런 상황에서도 현대차가 했던 말은 뭐예요? 우리는 문제 없다. 우리는 당장에 문제 없다. 그렇죠? 완전 자신 있게 이야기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하지만 따지고 보면은 이 반도체 공급난이 너네가 재고를 얼마나 많이 갖고 있길래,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조금씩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른 기업들이 생산을 못하면서 현대차가 오히려 반사이익을 볼 수 있는 조건이거나, 현대차는 생산에 전혀 문제가 없으면서 반도체도 계속 뭐 어디선가 뭐 끌어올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고, 어 저기들이 생산을 해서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렇죠? 여러 가지들의 우려감들이 계속 현대차에도 남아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오늘 결국에는 뭐 기사가 또 노출이 됐죠. 어, 사월 달이면 현대차도 반도체 부족 현상을 입으면서 생산에 차질이 생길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주가가 계속 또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잘 버텨온 현대차도 사월 달부터는 반도체 칩 부족에 생산 차질이 생길 것이다. 그렇죠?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라는 거죠. 여기서부터 좀 대응 전략을 제시를 해드릴게요. 어쨌든 뭐 이미 엎질러진 물이고, 그렇죠? 이런 부분들 이미 여러분들 알고는 있었지만 현대차에게도 우려감을 계속 표해주기 때문에 현대차도 심리적으로 투심이, 그리고 상대적으로 현대차가 망했다 이게 아니라 이제 속도적인 부분인 거죠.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현대차의 주가 상승 속도가 가파르거나 빠르진 않겠구나. 이런 약간 이제 실망감들이 조금씩 나오는 거죠. 이게 개별 악재고 당장에 큰 악재고 현대차의 데미지가 과해, 과한다, 과하게 반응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악재라면은 주가가 지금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가지고 말이 안 되죠. 더 폭락이 나와야죠. 이십만 원 뚫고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기대감과 우려감이 같이 반영이 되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자, 저는 좀 여러분들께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매수 단가는 다 다르시잖아요. 그렇죠? 평균 단가는 다 다르고 대응해 오시는 것도 다 다릅니다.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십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요런 라인부터 해서 십팔만 원대까지 우리가 가져오면서 수익 실현을 했었어요. 그리고 매도를 했다가 여기서부터 대손 충당금 이슈로 반영됐던 이 십육만 원대, 비싸면 십팔만 원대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해서 보유를 해서 계속 갖고 오고 있어요. 여기서 매도를 하지 않은 채로 계속 갖고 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세가 좀 어느 정도 밀렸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중요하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대응을 뭔가 일부라도 필요하면 해야 되는 타이밍일 것 같아요.
이 가격, 제가 지켜야 할 선을 넘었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십이만 오천 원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아, 뭐 이거 깨면 현대차 망하냐 이게 아니라 심리적으로, 가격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구간별로 어느 정도의 흐름들을, 시세들을 유지해 줬었어요. 일정 특정 value를 항상 이렇게 구간별로 유지를 좀 해줬습니다. 일정 박스권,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영향받고 급등 나오고 나서 일정 박스권, 새로운 박스권. 이 박스권을 다시 깨고 이제 갭을 메꾸러 내려오고 있단 말이죠. 그럼 추가적인 하락이 충분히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이런 라인까지 이십만 원에서 이십일만 원대까지도 추가 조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럼 우리가 넉넉 잡고 이십만 원 정도까지 혹시나 조정이 좀 나온다면 그 이하는 사실 더 이상 깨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이십만 원이면은 어느 정도 round price 측면이라든지 앞전에 매물대 상단 부분이라든지 기술적으로도 충분히 어느 정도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으로 풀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까지 조정이 나오면 재매수를 하거나 신규로 편입을 하거나 비중을 추가할 수 있을 텐데, 문제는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의 현대차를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나는 이미 수익 중이야. 나는 십만 원대부터 이십만 원 밑에서부터 갖고 오고 수익 중이야 하시는 분들은요, 일단은 절반 정도라도 익절을 좀 해서 현금 비중을 챙겨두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여기서 또 두 가지가 갈려요. 나는 비중이 많지가 않아. 그러면 그냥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비중이 좀 많아 하시는 분들은 일부라도 현금을 좀 챙겨놓으시고 추후에 이십만 원이나 이십만 원 초반대까지 더 바짝 내려오면 재매수하는 전략, 요게 좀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사월 달에 진짜로 반도체로 공급의 영향을 받아서, 혹은 반도체 시장도 지금 이제 빠르게 또, 어, 재가동 돌아가는 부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모니터를 해보면서 재접근하는 전략. 그 다음에 나는 지금 매수가 대비해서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약손실 중이다. 마찬가지예요. 비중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 좀 덜어내셔도 좋을 것 같고, 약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절반 정도는 일단 과감하게 한번 좀 어, 비중을 정리했다가 재매수하는 전략이 어떨까. 이거는 속도 차이예요. 속도 차이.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을 매매하면서 회전율을 좀 높여보는데 초점을 둬도 좋을 것 같고, 당장 일 분기에 실적이 좋을 만한 기업들도 제가 무료방에서 소개 많이 해드리잖아요. 이런 종목들도 좀 우선적으로 관심을 가지셔도 좋고, 그렇죠? 자, 세 번째, 나는 막 이십육만 원, 뭐 이십칠만 원 이렇게 높은 단가야 하시는 분들도 높은 단가임에도 불구하고 비중이 많다. 그, 그런 분들도 어, 하다못해 한 내가 열 주 보유하고 있으면 한 삼, 세 주 정도라도, 그렇죠? 삼십 퍼센트 정도라도 조금 현금을 확보를 해서 재매수하는 전략이 어떨까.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우리가 역추세로 타고 있어요. 기술적인 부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업종 분위기나 여러 가지가 약간 역추세로 가고 있단 말이죠. 뭐 당장에 이거 큰일 났다, 안 된다, 전기차 뭐 진입 못한다, 시장 못 나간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매출이 좀 매출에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완성차 판매 비중이잖아요. 기존에 이제 뭐 제네시스라든지 어 기존에 다른 내연기관 차량들은 여러 가지 판매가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북미 시장, 유럽 시장 인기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마진이 많이 남는 제품들, 모델들 판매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value는 유지가 될 거예요. 그렇지만 가격적인 측면은 우리가 신경을 안 쓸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죠? 주가는 어차피 미래에 대한 어떤 부분을 우리가 선반영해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전체적으로 제 의견은 좀 일부라도 어, 저, 전부 다 홀딱 팔아버리거나 이러지 마시고 일부라도 비중을 한번 조금 정리를 했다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재매수하는 전략이 어떨까. 요걸 한번 오늘 기준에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한번 관심을 좀 가져보시고, 아 나는 비중이 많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좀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막 내가 파란불이 찍혀 있거나 손실을 인정하는 거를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렇죠? 지금은 우리가 관리를 해나가고, 현대차 더 멀리 보면 정말 이천이십오 년, 삼십 년까지 본다라고 쳤을 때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대형주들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삼성전자 십이만 원, 십오만 원까지도 진짜 먼 훗날까지 볼 거면 지금 단가도 저렴한 단가인 거예요. 조율을 할 수 있는 단가라는 거죠. 현대차 지금 이십만 원대, 어우 괜찮은 단가예요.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지금 십만 원 중후반대부터 다 보유를 하고 계신데, 어, 요거는 이제 한번 시세를 보면서 추가적인 코멘트를 또 드릴 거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제가 여러분들 뭐 장중에 또 특이 종목들은 브리핑을 이렇게 드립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브리핑을 이렇게 쭉쭉쭉 다 드려요. 그래서 특이사항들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니까 무료방에 오셔서 또 여러 가지 정보들도 받아가시고 도움이 좀 되시는 그런 어떤 어, 리딩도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이렇게 어, 백광산업 오늘 급등 나왔는데 이런 것들도 이렇게 따라오시면서 연습하시면서, 그쵸? 수익 인증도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매매면 매매 또 여러 가지로 정말 분위기가 좋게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셔서 여러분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현대차는 여러분들이 처해진 상황에 맞게끔 내가 들고 있는 보유 비중, 보유 단가에 따라서 한번 진지하게 조금씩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당장 막 악재니까 달아나라 이건 아닙니다. 그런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좀 가볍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현대차의 보주, 어, 보, 보유 비중을 조금 줄여서 현금 여력이 좀 생겼다 하시는 분들, 오히려 일 분기 실적 기대감이 큰 종목들로 한번 종목 교체를 일부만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실적주들은 전체적인 브리핑도 물론 무료방에서 드리지만 브이아이피방에서는 단가나 이런 것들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리면서 같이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잘 해나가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어, 바로 브이아이피방에 오셔서 여러가지 실적주를 좀 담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좌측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무료방에 와서 또 여러가지 교육이며 공부며 한번 좀 참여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아래 번호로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면 각각 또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김성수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